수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기초완성반 17강 진행을 할게요. 현재 진도가 어디를 나가고 있냐면은 사회의 관성과 내가 연결되는 사주. 그래서 연월일시 관법 관성편 지난 시간에 했는데, 원래 지난 시간에 관성편 다 끝내고 이번 시간에는 비겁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관성편에서 한 코스가 좀 남아있어요. 나의 인성과 사회의 관성이 연결된 사주, 관계성을 갖는 사주, 이 부분이 좀 빠져서 이 부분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 비겁에 대한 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관성에 대한 얘기를 한 5강, 6강 정도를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관성이 좀 중요하죠. 보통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 하면은 부귀영화란 말이죠. 부귀영화. 부는 재성이고 귀는 관성이죠. 사주를 탁 보고 아, 부귀를 누릴 사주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하면 사주에 관성재성이 적절히 있고 뭐 그런 사주라고 보면 되겠죠. 뭐 관성재성 적절히 있는데 일간이 간여지동이나 근이 강하면 자기의 능력과 힘으로 주도적으로 재성관성을 얻은 사주고, 부귀를 주도적으로 얻은 사주고, 근이 하나도 없이 허공에 떠 있으면은 부귀에 얹혀가는 사주죠. 여러분, 부귀에 얹혀가는 게 좋아요? 부귀를 막 이끌고 가는 게 나아 보여요? 그치, 부귀에 얹혀, 남이 만든 부귀에 내가 숟가락만 탁 얹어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조선왕조를 세웠고 나는 그냥 조선왕조 3대 왕할래, 이런 게 낫죠. 이성계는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으면서 조선을 세워서 부귀를 만드신 분이죠. 태조들. 그러면 부귀에 얹혀가시는 분들 있죠. 뭐 그냥 뭐 태어났더니 뭐네? 뭐 이런 형태. 자, 지금 그 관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관성과 연결되어 있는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면서 분위기 전환을 좀 해보죠. 자, 복잡한 원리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어차피 모든 복잡한 원리는 단순한 원리에서부터 이렇게 두세 바퀴 더 돌아가지고 시작된 거니까, 우리가 지금 이걸 8칸을 놓고 머리를 쓰니까 지금 머리가 아픈 건데 그냥 그렇게 보자고요. 사주의 연, 월 에너지와 일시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차이가 좀 있는데, 사주의 연주와 월주는 지구가 태양을 도는 공전운동을 통해서 얻어지고, 일주와 시주의 에너지는 지구가 자기 혼자 도는 자전의 에너지를 통해서 얻어진 글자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회궁의 인목과 개인궁의 인목은 똑같은 인목이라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엄청난 우연의 일치 같은 글자인 겁니다. 결국 지구가 태양을 돈다라는 것은 사회성을 만들어낸, 내가 살아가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뜻하는 거고, 지구가 혼자 그 안에서 자전한다는 뜻은 그러한 공전의 사회 환경 속에서 지구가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간다 정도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 속에 어떠한 나인가라는 게 사주의 연주, 월주, 그 다음 일주, 시주. 그래서 사회적 관계와 개인적 관계로 보는 거죠. 물론 다 합쳐서 그게 다 나이긴 하지만, 내가 살아가는 사회가 만약에 쓰레기라고 쳐. 내가 이런 사회를 살아가야 하다니. 사회궁이 막 쓰레기 이렇게 써 있다고 써. 뭐 불지옥 막 이렇게 써 있다고 쳐. 근데 8글자를 다 합치면 그게 또 나야. 그럼 나야, 그게. 나야. 나야. 자, 8글자로 보니까 헷갈리니까 그냥 이렇게 두 개의 관계로 보죠. 사회와 나. 근데 사회궁에 관성이 있다. 관성이라는 에너지가 상징하는 것은 일간을 통제, 제어, 억제, 판단하는 거죠. 사주에 관성이 많은 사람들은 평가받을 일이 많다. 뭐 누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많이 한다. 뭐 이런 형태도 되겠죠. 어떤 면에서는 악플이 가장 무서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 정관은 그래도 나한테 우호적인 평가인데 편관은 나한테 비우호적인 평가가 일부 드러날 수도 있죠. 제가 올림픽 보면서 야구팀을 보면서 느낀 게 뭐 이런 거야. 올림픽 야구팀이 이스라엘을 콜드게임으로 이겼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야구 만세 했다가 일본하고 지고 뭐 미국하고 지고 또 어디랑 졌다 그러니까 에이 쓰레기들 다 군대 보내버려. 막 사람들이 이렇게 냄비처럼 이렇게 이길 때는 한국 야구 만세, 질 때는 다 군대 보내버려, 기운 빠진 놈들 막 이런단 말이죠. 그게 뭐야? 잘할 땐 짜릿하게 명예가 들어오고 좀 못했더니 전에 잘한 거는 쌍그리 <laughs> 잡아먹고 무슨 경기를 그딴 식으로 하냐 <laughs> 이런단 말이죠. 근데 또 다른 면에서는 우리나라 배구 경기를 보면은 배구 경기도 사실 4강까지 올라가서 내리졌어요. 사실 야구랑 똑같아. 물론 이러면 또 어떻게 야구랑 배구가 똑같냐 이런 소리 나올 수 있는데 배구는 졌지만 그래도 한국 배구팀 화이팅! 한국 배구팀 잘했다! 4강까지 간 게 어디냐! 이거 어떤 평가 같죠? 정관적 평가 같은 느낌이고 야구팀은 편관적 평가 같은 느낌이죠. 그러면 짜릿한 기쁨과 명예를 얻고 싶으면 뭐가 좋을까? 편관이. 잘못될 때 덜 얻어맞으려면 뭐가 좋을까?
정관이. 인생 짜릿하게 살려면 어떤 관이 좋을까? 편관이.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죠. 잘하면 천국, 못하면 지옥. 뭐 이런 식이죠. 정관은 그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죠. 뭐 엄청 잘해도 잘했나 보다. 엄청 못해도 다음에 잘하면 되지. 약간 이런 느낌 같은 거죠. 그래서 사주에 그 관성 많으신 분들은 평가를 받는 사람이다. 뭐 이런 거 보면 되죠. 제가 가끔 그 휴대폰 관련 회사에 콜센터에 전화를 해서 뭐뭐뭐를 물어봤어. 뭐 콜센터에 전화해서 이번 달 요금 얼마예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전화를 끊었는데 좀 있으니까 다시 콜센터에서 전화가 와. 그래서 그 전화를 딱 받았더니 ARS 인공지능이 나한테 이렇게 물어봐. 방금 통화하신 상담원이 상담을 잘했으면 1번, 상담을 못했으면 2번을 눌러주세요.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 너무 무섭지 않아요? 내가 그럼 거기다가 무슨 상담을 그따위로 했어 하고 2번을 탁 누르면 제가 콜센터 다니시는 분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상담 못했어요라는 평가 몇 개만 나와도 수당이 확 깎인답니다. 월급을 많이 주지도 않는데 <laughs> 그나마 수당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기를 쓰고 뭐 이런 느낌들. 사주의 관성과 내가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느냐 하는 것은 사회의 권력과 사회의 조직과 사회의 권력 조직과 내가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느냐라는 거죠. 그러면 내 쪽에 식신상관이 있으면 나의 기술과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그렇죠? 나의 기술 전문성으로. 인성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관의 임무를 내가 행하는 사람이다 정도로 보면 되죠. 이게 관을 수용하다, 관을 받아들이다, 관을 수용하다, 받아들이다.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 쪽에 식상이 있는데 사회에 관이 있고 내 쪽에 인성이 있는데 관이 있다라고 본다면 어떤 성향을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내가 식상이 있는데 사회에 관이 있으면은 야구 경기를 하러 갔는데 야구팀이 막 지고 있으면 아 무슨 야구를 저 따위로 해. 저 때는 포볼을 던져야지. 아 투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관한테 이래라 저래라 막 할 수 있겠죠. 야 우리 회사 정책 왜 이래. 우리 회사 좀 이렇게 좀 해야지. 이런 식으로 꼭 내가 하란 대로 좀 안 하니까 이 회사가 잘못되는 거야. 이럴 수 있죠. 인성으로 돼 있으면 관을 받아들이고 수용하죠. 야, 자 지금 나라가 사정이 안 좋으니까 자 힘들더라도 우리 코로나 좀 끝날 때까지 기다립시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영업자 다 죽었다. 나가서 데모하자. 하면 식상이 관성을 본 게 된 거고, 더욱 가열차게 코로나 방역을 지켜서 어떻게든 코로나를 종식시키자. 우리가 지금 국가가 비상사태 아니냐. 우리만 그러냐? 전 지구가 다 그런 거 아니냐. 그런 게 인성이죠. 만약에 회사 사장이 경영 악화로 월급을 잘 못 준다 그러면은 요 인성들은 좀 참을 수도 있겠죠. 특히 편인이면 더 많이 참죠. 정인이면 당연히 줘야 될 돈이 왜 안 오는 겁니까? 라는 거고, 편인이면 아유 회사가 어려우니 내가 한 두 달만 월급 참자. 뭐 이런 게 가능하겠죠. 식상이면은 사주의 경영비리를 캐내자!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그냥 그런 느낌이다. 사회의 권력과 내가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는가를 따지는 게 사회의 관성이 되는 거죠. 내가 재성을 가지고 있으면 재생관을 통해서 사회의 관성과 연결되어 있고, 내가 식상을 가지고 있으면 나의 기술을 관에 제공하는 것으로서 나의 기술 제공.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관이 필요로 하는 내 재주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사주에 관이 먼저 있고 기술이 뒤에 있으면 관에 들어가서 그 기술과 인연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가 관이 있고 재가 있으면 관과 인연되어 관과 연결된 재물 사업과 인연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관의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 관을 재생관 해주다 보니 내가 관과 연결된 관이 좋아하는 어떤 일을 하게 되었다. 뭐 군대에서 군납하는 사람, 뭐 군대에다가 뭐 피복 납품하는 사람, 내가 납품하고 내가 군대의 사업을 맡아서 도맡아 하는 사람, 뭐 이런 형태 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지금 시간에 하는 것은 사회의 관성과 즉 사회의 권력 조직 단체와 나의 어떤 연결점을 갖느냐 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인성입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 하는 것은 그러면 사회에 관이 있고 나한테 인성이 있으면은 이거를 명리 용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관인상생 또는 살인상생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겠죠. 천간에서 일어나면 드러난 관인상생, 드러난 살인상생 정도로 보는 거고, 지지에서 일어난다면 지지의 관인상생, 지지의 살인상생 구조다 정도로 볼 수 있죠. 천간의 작용이 좀 더 역동적으로 눈에 보이는 작용, 게다가 심리적 성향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거고, 지지에서 일어난다 그러면 좀 멀리 떨어져서 역학관계를 보니 그러한 역학관계를 가지고 있군, 뭐 이런 형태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가령 뭐 이런 걸 한번 보죠. 재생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지금 미얀마라는 곳에 군부 독재 정권이, 군사 정권이 나라를 장악하고 있는데 선거만 했다 하면 9대1로 국민들은 우린 군사정권이 싫어요. 군사정권 제발 꺼져주세요. 그러는데 시민들한테 10%의 지지도 받지 못하는 그 군사정권이 탱크, 비행기, 무력을 가지고 나라를 운영하고 있어. 뭔가 믿는 구석이 있어야 되는데 보니까 그 군사정권이 재생관을 받고 있는 거야. 어떻게 재생관을 받고 있어? 미얀마의 주요 천연가스와 주요 자원 사업을 전부 군부가 독점하고 있어. 그래서 유엔에서 미얀마 군부를 때려잡으려면 이게 비행기 폭격으로 해서 될 일이 아니라 저 군부의 돈줄을 끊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게 뭐죠? 저 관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재성을 끊어라 같은 거죠. 그래서 재생관, 정확히 미얀마는 재생살이라고 봐야겠죠.
재생살된 권력이 국민들을 괴롭히고 있으니까 오히려 부를 갖춘 편관 권력이 국민들을 학살을 하고 자기들의 특권을 누리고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그 관성의 재물 사업을 끊어라 같은 거죠. 그러면 내 사주에 재생관이 돼 있다면 바로 관성에 재성대주는 사업하고 있는 거죠. 관성에 재성대주는 사업. 우리나라의 포스코도 그 미얀마의 가스전 사업에 들어가서 가스전을 개발해주고 거기서 얻어진 수익금을 미얀마 군부에다가 송금을 하고 있죠. 뭐 이런 것 같은 경우가 재생관이죠. 이게 미얀마 군부한테 돈이 가서 재생관이 좀 나쁘게 들리는데 사실 명리학에서 재생관이나 관인상생은 상당히 유리한 기운이다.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나의 인성과 사회의 관성이 연결점을 갖는데 요게 바로 오늘 다섯 번째 하게 되는 나의 인성과 사회의 관성이 연결되는 구조. 나의 인성과 사회의 관성이 합으로 연결되는 구조. 합으로 연결돼 있으면 그것이 더욱 특정되었다. 특히 전용화되었다. 반드시 하시오 라는 뜻인 거고, 합으로 안 연결돼 있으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같은 선택사항 같은 거예요. 가령 뭐 집에 라면을 끓이는데 라면 봉자를 딱 들었더니 거기에 면과 스프가 들어있어. 근데 거기에는 합이 걸려있어. 그래서 이 라면에는 반드시 이 스프를 넣으시오 돼 있으면 둘은 합이 걸린 거죠. 다른 스프를 넣으면 맛이 없다 뭐 이런 거죠. 근데 만약에 그 소면을 갖다가 시중에서 샀어. 그랬더니 소면의 시중에는 스프가 안 들어있어. 거기에 보면은 알아서 네가 넣고 싶은 양념 넣어서 국수 끓여 드시오 라고 돼 있죠. 그거는 스프랑 합이 연결이 안 된 거죠. 그러면 그 소면은 뭐 이거 끓일 때도 넣어 먹을 수 있고 저거 끓일 때도 넣어 먹을 수 있고 요거 끓일 때도 넣어 먹을 수 있고 이 스프 넣을 수도 있고 저 스프 넣을 수도 있고 요 양념 쓸 수도 있고 다목적이다 같은 거죠. 그러니까 합됐다는 것은 전용화됐다라는 거예요. 연결점을 갖는다. 합이 안 되더라도 관인상생, 살인상생인 거고 합이 돼 있으면 더욱더 관인상생, 살인상생이 전용화돼 있다 같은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나의 인성과 사회의 관성이 서로 연결되는 구조라는 것은 이렇게 한번 보죠. 관성 입장에서 인성은 뭘까요? 관성의 식상이 인성이죠. 그러면 관성이 인성을 가지고 있으면 뭔가 활동을 하는 관성이라는 거죠. 그렇죠? 관성의 활동이 내 자리에 가 있으면 나의 역할이면은 관성의 임무를 맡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관성의 혜택을 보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제가 지난 시간에 재생관과 관인상생을 설명하면서 재생관은 개국공신, 관인상생은 농공행상 잘 받는 사람. 재생관 되고 관인상생 잘 안 되면 나라를 같이 세웠으나 농공행상 못 받을 수 있음. 뭐 이런 거죠. 관인상생은 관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 그래서 임진왜란 때 선조가 북방으로 피난을 가고 있는데 선조를 돕기 위해서 많은 의병들이 선조는 얼른 북방으로 피하십시오. 저희가 남아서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일본군을 막겠습니다. 이건 뭐야? 재생관이죠. 재생관이잖아. 그리고 죽으면 관인상생 안 되는 재생관이죠. 그렇죠? 그런데 선조를 재생관하지는 않았지만 선조 옆에 찰싹 붙어가지고 선조의 모든 어려움을 함께 동고동락한 신하들이나 내시들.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관인상생자들이죠. 재생관이 안 되고 관인상생을 받고 있으면은 관에 그닥 공헌은 하지 않았지만 관을 잘 보호하고 보필하고 관의 임무를 잘 수행하는 사람이다 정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재생관도 관의 임무를 잘 수행하는 사람입니까? 라고 물으면 아니야. 재생관은 관을 능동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즉 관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이 관인상생이고 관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관이 잘 되게끔 해주는 사람이 재생관이야. 그러면은 대체로 비서가 내가 뭐 사업의 사장이라고 치고 내가 비서를 쓸 때 사주를 딱 봤더니 재생관이 잘 되는 비서는 이 사람을 쓰면 내가 해야 될 일을 알아서 척척 다 준비해주는 사람이겠네. 이러면 재생관의 입장이고, 관인상생이 되어 있으면은 이 사람은 내가 시키는 일을 철석같이 잘할 사람이겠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가끔 재생관, 그러니까 재생관은 회사를 부흥시키는데 내 권위를 높이는 데 필요하다. 마치 이런 거죠. 어느 회사에 부사장이 있었는데 이 부사장이 그 다니는 회사에서 권력 싸움이 벌어졌어. 부사장이 여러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사장이 되고 나머지는 잘릴 수 있는 상황이야. 그럴 때는 어떤 사람들을 주변에 둬야 될까? 관을 키워야 되죠. 그러면 재생관이 우선 들어가야 되겠죠. 내 권력을 키워야 되니까. 내 조직, 내 관을 키워야 되니까. 그럼 재생관이 우선하죠. 다음. 이번에는 내가 드디어 권력 싸움에 이겨서 회장이 됐어. 이제 더 이상 올라갈 데 없어. 그러면 재생관을 옆에 두는 게 좋을까? 관인상생을 옆에 두는 게 좋을까? 관인상생을 옆에 두는 게 좋죠. 왜? 이제 내 관이 올라갈 만큼 올라갔어. 내가 시키는 거 잘하는 사람이 필요해. 그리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필요해. 그 왕을 위해서 국가시책 사업을 추진하는 신하는 재생관이고, 왕을 바로 옆에서 보호하면서 적들이 나타나면 왕을 호위무사하는 사람은 살인상생이나 관인상생이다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이왕이면 재생관도 되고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까지 함께 되면 더욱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왕을 크게 키우고 왕을 보호하고. 왜냐하면 관성이 옆에 인성을 붙어 있으면은 이 관성을 깨는 애가 누구예요? 관성 건드는 애가. 관성 건드는 애가, 관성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애가 누구야? 식상이잖아. 맞아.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에 어떤 왕이 딱 부임을 했다고 쳐. 근데 그 왕의 사주를 보니까 관성 하나에 식상 서너 개야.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그 사람 왕 시세에. 맨날 상소문이 날라와. 그냥 상소문이. 왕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왕이시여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왕이시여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그렇죠? 그럴 때 재성운이 오게 되면 나한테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하던 것들이 나를 위한 사업을 펼쳐주겠죠. 그래가지고 막 저기 세금을 많이 내주겠죠. 이제 세금을 막 국가를 부강하게 해주겠죠. 그리고 인성운이 오게 되면 내 옆에 가신들을 두게 되겠죠. 직속 가신. 그러면 내 옆에 직속 가신들이 상소문 자꾸 올리는 애들 블랙리스트 만들어서 알아서 귀양 보내버리죠. 알아서 날려버리죠. 식상들을 알아서 날려버리죠. 이제 이런 요소라고 보면 되겠죠. 사주에 관성과 인성이 있으면요, 인성은 관성의 보디가드입니다. 그래서 관의 생을 받은 인성이 누구를 극해? 식상을 극해. 식신상관이 관을 건들려 들어올 때 인성이 식상들 니들 그러지 마라 라고 하는 견제장치를 갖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관인상생이 잘 돼 있는 사람이 어떤 보직에 있거나 권력에 있거나 높은 자리에 앉아 있다 그러면 웬만해서 잘 안 망가진다. 식상이 들어와도 인성들이 알아서 다 이렇게 커트를 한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나는 <clears throat> 사회의 관성을 나의 인성으로 연결되는 사주는 기본적으로 사회의 관성을 이해하고 사회의 관성을 보호하는 역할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또 관의 사랑을 받는 사주다. 관의 식상이 나한테 온다. 사주 사이즈를 작게 하면은 관이라고 하는 주군으로부터 이쁨 사랑을 받는 사주야. 사주 사이즈를 크게 하면은 뭐 공직이나 큰 회사에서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어. 내 사주, 내 삶의 환경이 뭐 서너 명의 사람들과 가족끼리만 오붙이 살면은 내 사주의 세상에서 누군가는 관의 역할을 맡을 거고 누군가는 인성의 역할을 맡는 거예요. 사주 사이즈가 커지면 어떤 조직의 관성 역할 맡는 조직도 있고 인성 역할 맡는 사람들도 있고 하는 형태가 될 수가 있겠죠. 관인상생을 작게 쓰면은 뭐 남편의 사랑을 받다. 손님들이 나를 좋아하다. 그러면 식당에서 팁 제일 잘 받는 사람들은 누굴까? 재생관, 관인상생. 그 중에서도 누굴까? 관인상생. 재생관은 손님이 앉을 자리를 미리 싹 준비해놓고 손님 여기 앉으십시오 그랬더니 재생관 관인상생이 되면 손님을 위해 의자와 테이블을 닦아놨더니 손님이 팁을 주다. 재생관 안 되고 관인상생은 그런 거 아닌데 팁을 주다.
뭐 그런 거죠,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여자 사주 10명 중에 한두 명밖에 없는 관인상생, 살인상생 진짜 기가 막혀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자기 사주에 관인상생, 살인상생이 되는 분들이 이게 좋다고 생각을 안 해. 그리고 이제 보통 관인상생, 살인상생 잘 돼 있으면 관의 사랑을 잘 받잖아요. 이거를 옛날식으로 표현하면 정경부인 되는 사주잖아요, 그게. <clears throat> 그 인성이 사주에 가득하면은 꼭 어떤 느낌이냐면은 옛날 그 배우 중에서, 요즘도 배우죠. 이영애. 산소 같은 여자 이영애. 그 인성이 잘 갖추어진, 특히 천간에 막 인성이 드러나 있으면은 저 사람을 보면 뭔가 사랑하게 될 것 같아. 저 사람한테 뭔가 잘해주고 싶어. 저 사람이 힘들면 얼른 가서 도와주고 싶어. 이런 인성 기운을 불러오죠. 그래서 여자 사주가 이 동네에 막 인성이로 깔고 있다 이러고, 이 동네 인성으로 막 이 동네 도배했다 막 이러고 있으면, 그럼 뭐 여기 상관이다, 그럼 끼부리니까 인성 들어오다 막 이제 이런 식이 되는 건데, 이영애 같은 사주가 산소 같은 그 광고를 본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싶다 뭐 이런 이제 그런 느낌을 받는 거죠. 관인상생을 잘 쓰면 정말 훌륭한 사주인데요. 근데 쓰는 게 꼭 사주가 관인상생이면 정경부인입니까? 아니요. 유흥업소에 되게 많아요. 유흥업소에서도 되게 많아요. 그러면 유흥업소에 여러 사주를 가진 여성분들이 있는데 가장 단골 손님 많고 초이스 잘 받고 팁 잘 받는 여성은 어떤 여성일까? 관인상생, 살인상생. 근데 거기서 관인상생, 살인상생 받으면 시집 잘 안 갈라 그래. 그러다 돈 많이 벌고 이제는 몸도 마음도 좀 늙었고 그럼 이제 과거를 세탁하고 다시 현모양처로 가요. 이거 억울하죠. 뭐 비겁 식상 다자들이 들으면 이제 막 화나는 거야. 막 나는 10걸음을 뛰어서 해야 되는 거, 저 녀석은 두 걸음 만에 남한테 얻어먹네. 막 이런 소리도 나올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명리계에서 그 가장 그 약간 미운 털이 박힌 게 인성다자예요. 그러니까 이 명리계에 안 좋은 소리 좋아하는 책들을 보면 모든 십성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하잖아요. 특히 인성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 하는 책들은 인성, 거저먹으려고 그런다, 게으르다, 남한테 다 해달라고 한다, 남이 해주는 걸 당연스럽게 여긴다. 특히 정인. 편인은 해주면 이거 내가 받아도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정인은 왜 안 해주는 건데? <laughs> 약간 이런 당당한 장자 뭐 이러고 왜 재산을 나한테 안 주는 건데? 당당한 장자. 둘째 편인, 아, 주시면 고맙고 <laughs> 주시면 고맙고 아, 안 주면 주면 안 되나? 뭐 이런 거고, 이제 정인은 당연히 줘야지. 약간 이런 느낌 같은 거죠. 자, 관인상생 구조들입니다. 성결 조건은 일주 시주에 나의 인성을 채워야 한다.
자, 상태들 좀 볼게요. 사주에 관성이 있으면 사회궁에 조직이 있고 조직단체가 있고 다음에 나의 인성으로 서로 연결을 시키는 구조니까 조직단체에 들어가던가 조직단체 활동을 하게 되면 일단 조직단체가 에너지가 채워지고 그 다음 내가 그 조직단체의 사랑을 받고 혜택을 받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조직단체에서 요구하는 자격, 조직단체에서 요구하는 활동 이런 것들을 해야 되겠죠. 내가 무슨 반도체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내가 반도체 회사에서 이왕이면 무슨 뭐 첨단 공학 대학원을 다녔어. 그러면 나한테 혜택이 더 좋아지겠죠. 더 나한테 혜택이 좋아질 수 있죠. 그 관에서 필요한 활동을 하도록 내 자격을 갖추어라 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자, 나와 사회가 관인상생.